거리가 너무 먼데? 잡을 수 있나? 아, 나 아까 누나를 안 먹었어? 와, 씨. 총알 다 쓰고 잡았어. 와. <laughs> 총알 0발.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알겠죠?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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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창고 있다, 창고 있다. 잘 가고요. 다 잡은 것 같죠? 한 명 잡았지만 다 잡은 것 같아. 이 새끼 피 존나 없었나봐. 개불쌍하네. 그 한 시간에 한 번씩 튕긴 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여. 그거 아니었으면 좀 완전 떡상했는데 지금. 그때 시청자 막 4, 50명씩 들어왔었는데. 아, 무슨 30분 1시간마다 튕겨댄 이게 사람들이 다 나가갖고, 아, 진짜 개빡치. 그 얘기하지마, 이씨. 개빡치니까, 이씨. 그치, 이브야. 지금쯤이면 좆다 유명해졌을 거라고. 아, 뭐야. 무거워? 뭐가 이렇게 무거워? 그때 떡상했어. 떡상한 일이 있었어. 그 배그튜브에 어느 불쌍한 BJ 갖고 막 내가 절규하는 걸 올렸었거든. 그래갖고 반응이 되게 좋았어, 그게. 그래서 떡상이 됐어. 실질적으로. 자꾸 사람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야. 막 물밀듯이. 그때가 시작한 지 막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을 때거든? 근데 막 물밀듯이 들어오는 거지, 애들이 막. 막 놀래갖고, 우와, 씨. 이러고 있는데, 인터넷이 거지 같아갖고 자꾸 튕겨. 사람이 들어오면 30분 하고 있으면 서버 팅. 또 하고 있으면 또 팅. 어, 야, 저기 있다. 봤니, 여기? 지금 들어가는 거? 그래갖고 개망했어. 그래갖고 방송이 망했어. 그 뒤로 다시 지금 불 쏴보려고 열심히 하는데, 안 돼. 너 거기다 그거 왜 뿌렸냐, 근데? 아, 에임 보소? 깜짝 놀랐네. 한 명 더 있네?
여기 한 명 더 있는데 가지를 못하겠어요. 갈까? 이 새끼들 왜 뛰쳐나와갖고 죽어? 바보들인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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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바본가? 일로와. 배를 먹었어. 뒤졌어. 일로와. 조사벌라 이씨. 온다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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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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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. 가만있어. 집으로 올 거야. 가만있어. 가만있어. 넘어와. 아이씨, 걸렸잖아. 헤헤. 졸로 나가면 안 되는데. 아, 이거 망했다. 우후. 올라가야 돼. 지금 올라가야 돼. 지금 올라가야 돼. 여기서만 안 오면 자리가 나쁘진 않은데 지금. 올라오는 거면 다 따면 되거든. 안 죽었네. 아이씨. 잡았어야 되는데. 야, 내 거, 야! 야! 내가 양념 쳐놓은 거 왜 폭으로 잡고 그러냐? 아이, 웃긴 새끼네. 폭인 줄 알았잖아, 이씨. 소리 듣고, 이씨. 맞았을 것 같은데? 와, 되질 뻔했다. 와, 되질 뻔했다. 어디 있을까요? 저쪽에 하나 있고요. 잘가? 선물이야. 이 새끼야, 선물을 주면 받아 먹어야지. 그거를 피해.
그거를 마 선물을 보냈으면 새끼가 성의가 새끼가 아주 그냥 받아먹어야지. 피해? 야야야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야야, 왜 그래. 가만있어. 왜 그래. 클랜이요? 클랜 없어요. 아이씨, 왜 움직이고 그러세요? 어? 왜 안 죽어? 왜 안 죽지? 한 명은 어딨어? 아, 계속 그렇게 도배해. 강태수 저기 있다. 야, 그거 뭐해 거기서? 안 움직일 거야 너? 뭐하냐고 거기서요. 아저씨 다 보고 있는데 거기서 뭐해요? 가만히 있어요. 왜? 아저씨. 자, 또 1등, 또 8kill.